두 다리 편안하게 크로스해서 양손바닥이 무릎을 감쌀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은 오른 무릎을 밀고 몸을 왼쪽으로 한번 가볍게 비틀어줍니다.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비틀 때는 왼손이 왼쪽 무릎을 지면 아래로 눌러보세요. 왼쪽 허벅지 안쪽이 조금 더 길어지게. 목도 오른쪽으로 돌려서 왼쪽 옆목선까지 길게 늘려보세요. 자, 이젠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 주면서 왼쪽 다리는 앞으로 뻗고 오른쪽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당겨와요. 발바닥 허벅지 서로 밀어주는 힘에 왼 뒤꿈치 밀어줍니다. 양손은 두 다리 앞쪽 바닥을 짚고 천천히 내려와요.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가세요. 무릎이 구부려지거나 엉덩이가 들뜨면 더 이상 내려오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호흡을 편안하게 마시는 숨 상체 세우고 올라와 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오른다리 앞으로 왼무릎 구부리고 뒤꿈치 회음부에 마찬가지예요. 발바닥 허벅지 서로 밀어주는 힘, 골반 기저근 쪽에 힘 한 번 더 챙기고 두 손 바닥 짚어요. 엉덩이나 다리가 뜨지 않을 만큼만 내려가기. 조금만 숙여도 엉덩이나 다리가 들뜨면 그냥 내려오지 말고 허리만 곧게 펼치고 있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갈 수 있는 곳에서 그냥 숨을 편안하게 쉴게요. 좋아요. 이제 상체를 세우고 올라와 주며 자, 왼다리 앞으로 뻗어서 뒤꿈치 쭉 밀어내 발끝을 당겨요. 마찬가지 양손 바닥 짚어서 아래 허리 길쭉하게 세우는데 여기서 내려갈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시원하게 내려가 주시고요. 불편한 분들 무릎 구부리세요. 배랑 허벅지 만나게 대신 발끝은 몸쪽으로 당깁니다. 복부 허벅지 만난 상태예요. 거기에서 잠깐만 고개 툭 떨궈서 기다리세요. 준비가 되신 분들은 뒤꿈치 쭉 밀어줍니다.
더 괜찮으면 다리 그대로 뻗으세요. 마시는 숨 다시 상체 올라오고 두 다리 크로스 하세요. 양손과 무릎 발등 바닥 아래. 손바닥의 넓은 면적이 바닥을 꽉 눌러내고 어깨 아래 손목 올 수 있도록 맞춰내 골반 아래 무릎인데 발가락 10개가 매트를 꽉 눌러내 뒤꿈치를 뒤로 밀어내는 듯 해요. 허벅지 사이에 블럭 조여주고 오리 엉덩이 만들어서 허리를 하나씩 하나씩 바닥 아래, 가슴 앞으로 하늘 위로 들어서 시선 하늘. 내쉬는 숨 꼬리뼈 바닥 아래 치골 배꼽 방향으로 밀어 올리세요. 배꼽은 허리 뒤로 밀어서 허리 사이사이 공간 넓히고 가슴 등 뒤로 밀어요. 고개를 숙이고 시선 배꼽 아래로. 두 번만 더 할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골반부터 허리, 등, 목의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세요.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척추를 한 번에 움직이지 말고요. 골반부터 목까지 순서대로 하나씩 움직여 보세요. 이젠 무릎을 발가락이 바닥을 누르는 힘을 써서 펴보세요. 자, 엉덩이 높게 하늘 위로 올려내서 손바닥 넓은 면적이 바닥을 꽉 눌러 팔꿈치를 펼쳐요. 정수리 바닥 아래로 툭 내려놓을 거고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듯 꼬리뼈를 올리는데 만약에 내 어깨가 앞으로 가신다면 뒤꿈치를 들고 기지개를 켜듯 어깨와 복부를 무릎 방향으로 밀어내세요. 그래도 어려우면 무릎을 살짝 더 구부려 배랑 허벅지가 만납니다. 준비가 되거나 몸이 조금 괜찮아진다면 무릎을 펴고 뒤꿈치를 바닥 방향으로 천천히 천천히 각도를 줄이면서 내려보세요. 허벅지 뒤 길어지고 꼬리뼈를 하늘 위로 높게 들어요. 내쉬며 갈비뼈 다시 다단해서 배꼽 허리 뒤. 25번 정도 가져갑니다. 팔과 다리를 쭉쭉 펼쳐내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 뒤꿈치 눌러내서 손을 포개 손등 위에 이마. 편안하게 휴식.